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사칠 보선이 끝난 후 윤석열 전 총장의 본격적인 정치활동 시작 시점을 두고 정치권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의 주호영 원내대표가 최근 칠월 이전에 윤 전 총장이 입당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나서 왜 시점이 칠월인가, 또 그것이 차기 대선 승리를 바라는 야권 입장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주 원내대표의 발언과 비슷한 맥락에서 윤 전 총장이 오월 늦어도 유월엔 국민의힘 입당 여부를 결정 내릴 것이란 전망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두 칠월 이전 윤 전 총장의 정치 행보 시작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칠월 입당설은 그때가 되면 국민의힘의 차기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예비 경선이 시작된다는 점과 연결돼 있습니다. 또한 서울과 부산시장 선거 압승으로 국민의힘이 야권의 명실상부한 대표라는 자신감이 깔려 있습니다. 민주당의 경우는 투표일 육 개월 전에 후보를 선출하게 돼 있어 당내 경선은 구월 초면 끝이 나고 후보가 결론날 예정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일각에선 이 일정을 더 늦추려는 움직임도 일고 있는데, 일찍 후보를 뽑아 야당의 공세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이런 상황들을 감안했을 때 국민의힘의 차기 대선 후보도 여당과 비슷한 시기인 구월경쯤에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점에서 윤 전 총장이 국민의힘 당내 경선에서부터 참여하려면 칠월 이전에 입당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권 대통합은 차기 대선 승리를 위해 필수적이지만 윤 전 총장의 합류 시점을 칠월 이전이라고 못 박는 그 시기의 적절성엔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조기 입당을 재촉하는 주장엔 제삼 지대에 홀로 머물다가 후에 통합하는 방식은 오세훈, 안철수 서울시장 단일화 상황이 보여주듯이 윤석열 전 총장에게도 유리한 구도가 아니며 윤 전 총장도 그걸 느꼈을 것이라는 판단하에 나온 발언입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홀로 떨어져 있어도 일주일에 최소 천만 원 이상의 엄청난 대선 준비 비용이 들어가는 문제도 거론하면서 개인이 그것을 감당하긴 어렵기 때문에 당에 일찍 입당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 원내대표의 이 같은 논리는 현실성이 충분히 있지만 전부 다 맞는 말이라고 보긴 전략적으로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안철수와 경선에서 이긴 오세훈의 승리는 비용의 문제라기보다는 유권자가 여당이라는 거대 정당과 맞서 싸울 조직이 있는 오 후보를 선택한 배경과 또 오 시장이 시장 경험이 있다는 점도 현실적으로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곧바로 산적한 서울시정 업무에 투입되어야 한다는 점이 유권자들로 하여금 경험 있는 오 시장을 단일 후보로 선택하게 한 주요 요인 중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점들이 국민의힘의 후보들과 예선에서 경쟁해야 하는 윤석열 전 총장에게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차기 대선은 정권 심판과 경제 살리기가 핵심 두 축이 될 것입니다. 정권 심판에선 윤석열이 압도적 상징성을 갖고 있어 대선 본선에서 뿐만 아니라 경선에서도 유리한 상황이라 할 것입니다. 이 점은 비용에서의 열세로 깨질 수 있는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윤 전 총장의 경우 스스로가 판단할 때 현재로선 국민의힘 후보와 예비 경선에서 이기기 위해 많은 비용을 쓰며 힘을 뺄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윤석열은 국민의힘이 제시하는 일정대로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야권 대통합엔 찬성하겠지만 그 시기나 형식은 칠월 이전 입당이 아니라 하반기까지는 제삼 지대에 머물면서 지켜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칠월 이후가 돼야 현재 윤석열 전 총장이 진행 중인 직무정지 무효 소송 재판도 마무리될 것이고, 무엇보다 조직이 없는 상태에서 홀홀 단신으로 국민의힘에 입당하게 되면 자칫 정치적 불쏘시개가 될 위험성이 있다는 점을 윤 전 총장도 충분히 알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상황은 윤 전 총장 본인의 입장에서 뿐만 아니라 야권 전체적으로도 부정적인 상황입니다. 칠월에 시한을 못 박을 필요는 없지만 윤 전 총장의 본격 야권 합류가 너무 늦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합당 이후 당명이 바뀔지 아니면 지금의 국민의힘 당명이 그대로 유지될진 지켜봐야 하겠지만 그 과정을 지켜본 후 통합된 야권에 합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민주당이 당내 경선을 치열하게 치르며 국민적 시선을 끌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당 밖에 윤석열 전 총장에게 시선을 빼앗기는 상황이 되면 국민 눈에 야권이 불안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윤 전 총장 본인도 합류가 너무 늦을 경우 여론의 관심에서 밀려날 위험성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국민 여론이 제삼 지대에 홀로 머물고 있는 윤 전 총장을 향할 것이라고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집권 세력이 당내 경선 일정에 들어가기 전엔 윤 전 총장도 야권 합류를 결정할 것입니다. 차기 대선은 정권 심판과 경제 살리기가 주요 화두가 될 전망입니다. 정권 심판에선 윤 전 총장이 단연 앞서가지만 경제 능력에선 현직 경기도지사인 이재명이 경제 능력이 있는 양 착각돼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의 경제 능력이란 도민 세금으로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한 퍼주기 행정을 편 것이 그 실체입니다. 퍼주기 폐해는 오히려 차기 대선 경쟁에서 국가 부채 등과 연결돼 근절되어야 할 포퓰리즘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코로나 정국으로 훼손된 국가의 정상화란 관점에서 이재명의 퍼주기 행정은 중요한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정권의 잘못된 소주성 정책, 일자리 정책, 부동산 정책, 에너지 정책, 대기업 정책 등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국가 발전의 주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대선 후보 일정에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티비 토론인데 윤 전 총장은 여기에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음을 지난 국감장에서 보였습니다. 말로 먹고 사는 정치인들을 상대로 방어와 공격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탁월한 토론 능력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 등 야권과 윤석열 전 총장 양측은 그들의 분열을 노리고 있을 문정권 의도에 말려들지 않으면서 통합의 시너지를 최대화할 수 있는 현명한 길을 택해야 할 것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